예.
우리 대표 사진 한번.
예. 김기현 대표 나와 있어서 악수하자 그러던데?
그래.
예, 악수 한번 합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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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엄중한 시기에 무거운 책임을 맡으셨는데 우리 송 대표께서는 지금까지 걸어온 역정이 그야말로 민생과 기업의 길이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해결을 잘 하시리라고 기대가 크고요. 민주화 운동, 다양한 정치 이력, 국제관계와 외교 역량까지 갖추신 분이니까 집권 여당에 잘 이끌어 가시라고 생각이 듭니다. 한 가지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요번에 경선 과정에서 당명만 빼고 다 바꿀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은 제가 굉장히 유심히 봤고요. 성숙된 의회 정치의 정착을 위해서 통 큰 정치력과 협상력을 기대하겠습니다.
의장님과 같이 의정 활동을 시작했는데 우리 의장님께서 좀 유사한 면이 있다고 봅니다. 의장님도 특별한 계파에 속하지 않으면서 항상 자신의 소신을 가지고 쭉 걸어오셨는데 전체 국회를 불편부당하게 이렇게 대표하는 의장님으로 활동을 해주고 계신 것에 대해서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지난번에 이해충돌 방지법 같은 경우 상당히 논란이 있었는데 여야가 충분히 협의해서 제가 전현희 국민권익위원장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국민권익위원회가 발의한 안보다 더 개선된 형태로 여야 합의로 잘 통과가 됐다.
네.
그래서 저는 이해충돌 방지법을 여야 합의로 통과시켰던 정신을 여야 지도자들에게 <laughs> 잘 말씀해서 가능한 이 개혁이라는 것이 여야 합의로 좀 통과될 수 있도록 많이 중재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도 계파색이 열다구들 나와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저도 그런 길을 걸었고, 특히 김기현 대표께서도 본인 스스로가 비주류로 계보가 없었다 그러는데 어떤 정치판 전체가 새로운 성향의 분들이 이제 포진을 했으니까 정치판도 좀 바뀌었으면 하는 생각도 좀 있습니다.
네, 오늘 대통령님께서 축하 전화를 주셨고요. 대통령께서 말씀도 송영길 대표가 이렇게 화합에 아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잘 화합을 시켜서 원팀을 만들어 달라 이런 말씀을 계셨습니다. 제가 우리 의장님을 문재인 후보님 선대위원장으로 모시고 총괄 선대본부장으로 우리 캠프와 당 간의 갈등도 중재를 잘해서 성공적으로 했던 것처럼 이렇게 원팀 리더십을 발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